지금 오후 예배를 드리기 전에 찬양 예배를 드릴 건데 다들 졸립죠? 밥 먹고 나니까. 그죠? 기지개 한번 쭉 펴고 온몸을 자기가 알 수 있는 스트레치 최대한 크게 합시다. 온몸 쭉 스트레치. 쭉 뒤에 대고 뒤에 대고 쭉쭉쭉. 양쪽 양쪽 손 다. 자, 있잖아 빨리빨리. 자, 쭉 허리 펴고. 자, 다리 안 좋은 사람들은 다리까지 쫙 펴주시면 좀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자, 여기 손 깍지 잡고 우리 자 옆으로 한 번 더 옆으로 쭉. 자, 최대한 돌리세요. 최대한 최대한 다시 또 최대한 돌릴 때까지. 자, 뒤로도 좀 하고 뒤로도 쭉쭉쭉쭉 하고. 자, 손도 좀 털고. 자, 손 털고 다리 털고. 자, 오두방정 한번 떨어보세요. 다 떨어보세요 한번. 자, 몸도 떨고. 자, 자, 힘껏 힘껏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세요. 자, 우철아, 우철이 하고 아니 상진아, 상진이 빨리 해봐. 그쵸? 상쾌한 마음으로 우리 지금 권사님이 뭐대 저기 간증하신다는데 앞에서 간증하고 있는데 저보다 꼬박꼬박 저거 딱 일어나고 꼬박꼬박 또 이러면 간증할 때 얼마나 김새겠습니까? 그죠? 다 우리가 오시는 분들 초청해 놓고 앉아서 졸고 있으면은 앞에서 하신 분이 기가 빠져가지고 내가 왜 이 교회에 와가지고 내가 내 간증을 할까 그러거든요. 근데 초롱초롱한 눈으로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에 대한 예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초롱초롱한 눈으로 그분이 온 것에 대해서 영접을 하면은 그분도 마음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졸지 말고 그분이 이렇게 간증할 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그분의 말을 잘 듣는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찬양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저희들이 오니 아버지께서 저희 사랑하는 마음을 보시고 우리를 따뜻하고 성령으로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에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2615 2615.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우리 하나님은 축복해 준다 했으니까 반드시 해준다 했으니까 저희가 믿고 따라야겠죠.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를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져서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제가 지금 어제 아침부터 찬양을 너무 열심히 해갖고요. 은혜를 받아가지고 못하는 목소리가 은혜를 받았고 아침부터 찬양을 이렇게 됐거든요. 저처럼 <laughs> 은혜를 받아서 목소리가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찬양도 못하는 저도 은혜를 받아갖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큰 목소리로 우리 찬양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자, 1053, 1053, 1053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찬양은 잘 부른 게 뭐 1053. 찬양은 잘 부르고 못 부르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러야 돼요. 저처럼 목소리가 <laughs> 시도로 하나님을 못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1053 주님 가신 길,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외롭고도 무서운 길, 외롭고도 무거웠던 골고다에, 골고다에 거친 언덕길, 지치신 주님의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생명 주신 그렇게도 원하셨다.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머리 가시면류관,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허리에는 붉은 장자국, 손과 발목 다 찔리신 지치신 주님의 모습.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아멘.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마른 눈물 타는 목마름 피로 찌든 십자가 위 아멘. 하늘 향해 호소하시는 버림받은 주님의 영혼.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주여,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우리 생명 주께 드리네. 나의 자랑 십자가. 자, 목소리 저보다 잘하면 안 되겠죠? 나의 생에 주님까지 주님 영광 나타내소서. 자, 오 주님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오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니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아멘. 어떻게 목신 저보다 목소리가 다 작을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는 없습니다. <laughs> 자, 2050 2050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해야 되겠죠. 2050. 주만 사랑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다른 사람 사랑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코러스 좀 빼주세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 하나님께서 아버지시여 주시여 이 예배 아버지께 바치오니 아버지께서 정령이 이 예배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만 바라. 주여 이 자리에 성령 임하여 주시옵소서.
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주여 이 자리에 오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이 참 이로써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둠이 빛을 밝듯이 이 자리에서도 빛을 밝혀 주시옵소서. 주님이시여 응답하시 아멘. 주여 주만 바라볼지어다. 주만 주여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하나님.